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는 항상성이 어떻게 유지가 되는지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항상성 유지되는 원리를 알아보기에 앞서서 먼저 항상성 유지의 중추가 누구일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중추라는 말을 처음 들어볼 수도 있는데요. 뭔가 중심 판단하는 판단기관 혹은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기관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몸에서 중심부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누가 판단하고 누가 명령을 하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중심부는 우리 뇌에 있어요. 뇌 중에서도 사이에 끼어 있다라고 해서 간뇌라고 하는 부위가 있는데, 간뇌의 시상 하부라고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뭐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교과서 뭐 71페이지 한번 가면요, 그림이 있어요. 그림 3-13이 나옵니다. 자, 거기에 가면은 뇌의 구조가 나와요. 자, 그래서 간뇌가 아, 여기에 있는 거구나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자, 간뇌가 이렇게 있다 라고 하면, 자, 위쪽을 우리는 시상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자, 그 아래쪽에 있다고 해서 시상 하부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 시상 하부에서 항상성 유지에 관여하는구나, 여기가 중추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시상하부가 판단해서 우리 온몸에 있는 각 장소에 항상성 유지를 위해 조절을 해야 할 경우에 뭔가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신호를. 자, 그때 우리 몸에서 신호를 전달할 수 있는 두 가지, 신경계를 통해서 조절을 할 수도 있고요. 내분비계를 통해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개의 비교를 저번에 배웠었죠. 두 개가 우리 몸에서 통합적으로 조절을 해야만 항상성 유지가 원활하게 잘 되겠구나, 저번 시간에 배웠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들이 어떻게 해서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 그 원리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알아볼게요. 자, 일단 우리 몸이 항상성을 유지하는 원리는 크게 세 가지로 알아볼 수 있는데요. 자, 항상성 유지의 원리 1, 2, 3 나와 있죠. 자, 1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빈칸을 두고요. 자, 별표를 한번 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이 2번에 나옵니다. 자, 그래서 둘 다 별표를 칠게요.
자, 3번은 거의 우리 항상성을 유지하는 곳에서는 언급되지 않아요. 자, 그래서 개념만 나와 있고요. 자, 뭔가 내용도 별로 없습니다. 자, 얘는 항상성 유지하는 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자, 원리 중에 내 몸에서 항상성을 유지하는 원리 중에 양성 피드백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성 유지랑은 좀 거리가 멀지만 위쪽에 나오는 1번, 2번 원리와 좀 비교를 해서 알아둬야 되기 때문에 아, 이러한 조절 방법도 있구나 라고 하는 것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양성 피드백이라고 하는 조절 방법이 있는데요. 자, 우리 양성이라는 말이 왜 나왔냐면은 어떤 조절을 했더니 그 결과가 다시 피드백이 다시 돌아오는 거죠. 내가 어떻게 했더니 그것 때문에 나에게 다시 어떤 영향을 다시 되돌려 받는 걸 피드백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내가 반응을 했어. 자, 그랬더니 그 반응 결과에 의해서 다시 어떻게 조절되느냐. 양성이라고 하니까 자, 뭔가 반대가 아니죠. 자, 그래서 그 반응을 다시 촉진하는 방향으로 조절되는 겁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뭐 빨간색으로 적었다고 중요한 거 아닙니다. 다시 검은색으로 적어 볼게요. 자, 그 반응을 촉진하는 방향으로 다시 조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옥시토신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옥시토신이 어떻게 분비가 조절되느냐? 자, 이 옥시토신은 거의 이제 평상시에도 분비가 되긴 하지만 평상시에 필요한 호르몬이 아니라 여성의 경우에 우리 아기를 낳을 때, 아기를 출산할 때 뭐 분만이라고 하죠. 자, 분만이 일어날 때 옥시토신이 분비가 됩니다. 자, 뇌에 의해서 옥시토신이 분비되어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면 옥시토신 분비가 살짝 시작돼요. 자, 그러면 옥시토신을 분비했더니 다시 옥시토신을 어떻게 한다고요? 반응을 촉진하게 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옥시토신의 분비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몸에 옥시토신의 분비가 많아져서 늘어나면은 또 촉진하게 돼서 그 다음에 더 분비가 되어서 농도가 급격히 증가합니다. 자, 이 때문에 순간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옥시토신의 기능이 무엇이냐? 자궁이 수축돼요. 자, 그래서 자궁이 수축되면은 쪼여드는 거죠. 그 안에 들어있는 아이를 밖으로 밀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원활하게 출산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런 것을 양성 피드백이라고 하고요.
자, 우리 양성 피드백이 있으면 반대 뭐가 있겠어요? 음성 피드백이 있겠죠. 자, 그래서 음성 피드백도 배워볼 거고요. 좀 더 쉬운 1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제로 항상성을 유지할 때 내 몸에서 하는 조절 방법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1번 뭐라고 돼 있냐? 자, 우리 하나의 기관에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하여 기능을 조절한다. 자, 우리 뭔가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하는 호르몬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호르몬이 예를 들어서 뭐 A와 B가 있다고 하자. 이 두 아이가 서로 기능이 반대되는 거죠. 자, 그런데 하나의 같은 기관에 작용하는 겁니다. 표적 기관이 같아요. 자, 그러면 A는 뭔가 촉진하는 것이다. 그러면 얘 때문에 계속 뭔가 자꾸 자꾸 촉진이 되겠죠. 자, 그랬더니 뭔가 반대의 기능을 하는 B가 분비가 늘어나는 거죠. 자, 그래서 반대의 기능이라고 했으니까 자, 뭔가 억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너무 촉진되지도 않고 너무 억제되지도 않고 뭔가 평균적인 선에서 유지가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뭐다? 항상성 유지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길항작용이라고 해요. 자, 우리 한자로 하면은 플러스를 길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반대의 개념, 마이너스를 한자로 하면은 항이에요. 자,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서로 반대되는 작용이다 라고 해서 길항이라고 하고요. 길항 조절을 하니까 자, 우리 1번에는 길항 작용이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로 상반되는 기능을 하는 두 아이가 하나의 기관의 기능을 조절해서 뭔가 평균적으로 유지하게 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시고요. 얘가 첫 번째 얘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라고 나와 있죠. 자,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우리가 원래 책 순서대로 보면은 앞에서 배웠어야 되는데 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건너뛰었어요. 2학기에 배우려고. 자, 그래서 교감신경은 예를 들면 우리 좀 놀랬을 때 있죠. 놀랬을 때. 자, 그때 우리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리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뭔가 혈압이 막 올라가요. 자, 그리고 호흡이 막 가파지죠. 그리고 두 눈이 동그래져요. 자, 이와 같이 뭔가 긴박한 상황에서 우리 몸을 빨리빨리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아이가 교감신경입니다. 자, 그래서 뭔가 긴박한 상황에 우리가 뭔가 빨리 이제 움직여야 되는 그런 상황에 심장이라던가 호흡이라던가 혈압이라던가 이런 것을 촉진시키는 작용을 하는 것이 교감이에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심장에 이제 교감신경이 만약에 작용을 했다. 자, 그러면 심장 박동이 촉진이 돼요. 자, 그런데 너무너무 계속 계속 심장 박동이 촉진되면 안 되겠죠. 긴박한 상황이 종료됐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의 기능을 하는 아이가 심장 박동을 다시 원래대로 다운시켜야 되겠죠. 릴렉스 시켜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부교감 신경이죠. 자, 부교감 신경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 다시 억제됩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서로 상반되는 기능을 하는 아이가 하나의 기관에 작용하면 이 조절 방법을 뭐라고 한다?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다라는 의미로 길항작용이라고 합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신경 말고 저번 시간에 호르몬의 이름과 기능을 정리할 때 반대되는 기능을 하는 호르몬이 좀 있었어요. 자, 우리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자, 두 번째 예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인슐린과 글루카곤. 혈당량을 유지하는 두 호르몬이 기능이 반대였어요. 자, 인슐린과 글루카곤은 간이라는 기관에 작용을 하는데, 인슐린은 혈당량을 어떻게 했다? 기억 지금은 안 하셔도 되지만 시험 칠 때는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혈당량을 감소시켜요. 자, 그런데 글루카곤이 간에 작용한다. 자, 그러면 혈당량이 어떻게 조절되느냐? 반대니까 증가겠죠. 자, 그래서 혈당량이 너무 높아도 너무 낮아도 안 되기 때문에 두 호르몬의 분비로 혈당량을 평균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자, 이러한 조절 방법을 뭐라고 한다? 반대 기능을 하는 아이가 하나의 기관에 작용함으로써 조절하는 걸 뭐라고 한다? 길항작용이라고 한다. 자, 마지막으로, 자, 우리 인슐린 글루카곤만큼 유명하지 않아 우리 뭔가 외울 필요까지는 없어요. 자, 하지만 어제 알아볼 때 살짝 언급했었습니다. 자, 우리 칼시토닌과 파라토르몬이라는 호르몬이 있었어요. 자, 이 두 호르몬은 둘 다 공통적으로 칼슘의 농도를 조절했었습니다. 자, 외울 필요 없어요. 자, 칼시토닌은 어떻게 조절하느냐? 둘 다 예를 들어 뼈에 작용합니다. 자, 뼈에 칼시토닌이 작용해요. 자, 칼슘의 농도를 떨어뜨립니다. 자, 우리 뼈에 있는 칼슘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혈액에 있는 칼슘의 농도를 떨어뜨려요. 자, 그래서 뼈에다가 칼슘을 집어넣는 거죠. 자, 반대로 파라토르몬은 어떻게 하겠어? 반대니까 칼슘의 농도를 증가시키겠죠. 자, 혈액의 칼슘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뼈에 있는 칼슘을 혈액으로 빼내야 돼요. 자, 그래서 뼈를 약하게 하는 호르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알아봤고요. 자, 그러면 길항작용 말고 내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다른 방법은 뭐 있냐?
자, 두 번째 한번 알아보면은요. 자, 음성 피드백이라고 되어 있죠. 아까 양성 피드백을 살짝 알아봤었는데 피드백이 뭐였냐? 또 까먹은 사람 있죠? 피드백. 내가 어떻게 했더니 그것 때문에 나에게 다시 어떤 영향을 돌려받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뭘 했더니 다시 그것 때문에 내가 어떤 결과물을 돌려받는 거예요. 돌려받는다. 자, 그러면 음성이라는 말이 왜 나왔을까? 아까는 양성은 내가 어떻게 했더니 계속 촉진받는 거였어요. 계속 한쪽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계속 플러스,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음성 피드백은 양성과 반대의 느낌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음성 피드백은 플러스였다가 그 다음은 반대로 마이너스 조절, 마이너스 조절이 됐으면 그 다음에는 플러스 조절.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조절을 했더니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그 다음번에는 반대로 조절하게 만드는 조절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 보시면요. 반응의 결과가 내가 어떻게 했더니 그 반응을 반대로 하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의를 적을 때에는 억제하는 방향으로 간다라고 정리하면 되시겠습니다. 자, 쉽게 우리가 요거를 이해를 한다면 내가 어떻게 했더니 그 다음에는 반대로 조절이 되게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한번 플러스를 조절하면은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조절하면 그 다음에는 플러스, 이런 식으로 반대로 서로 조절되게 만드는 것이다. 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거는 문제집마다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 집중해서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우리 예시는 무엇이냐면은 갑상샘에서 분비되는 티록신의 분비입니다. 자, 우리 티록신의 분비. 티록신은 어떤 기능을 하는 호르몬이었나요? 맞아요. 자, 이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세포 호흡을 촉진해야 돼요. 자, 만약에 내가 지금 운동을 해야 합니다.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겠죠? 자, 세포호흡을 많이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티록신이 어떻게 돼야 돼요? 분비돼야 되겠죠? 자, 그런데 나는 지금 내 몸의 체온이 너무 높아요. 자, 그러면 온도를 더 이상 높이면 안 되기 때문에 세포호흡을 더 이상 촉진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티록신의 분비가 감소하게 됩니다. 자, 이처럼 우리 티록신의 분비는 내가 필요한 경우에만 분비가 일어나야 되고요. 자, 만약에 너무 많이 분비되면은 세포호흡이 너무 촉진되어서 문제가 발생하고요. 티록신이 필요 이하로 너무 분비가 안 돼요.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당장 에너지가 필요한데도 세포호흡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단 티록신을 분비하려면 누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것부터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호르몬을 분비하도록 하는 아이는 중추가 시상하부였습니다. 간뇌에 있는 시상하부가 자, 뇌하수체 전엽에게 어떤 호르몬을 분비해요. 자, 그 아이는 이름이 무엇이냐? 너무 길어서 약자가 조금 더 유리한데요, 외우기가. 자, 약자는 TRH라고 부릅니다. 자, TRH라고 하는 호르몬은 우리 교과서 85페이지에 보면은 이 아이의 full name이 있어요. 갑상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자, 외우기 힘드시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TRH라고 하겠습니다. 자, TRH는 갑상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이에요. 우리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 방출되도록 한다는 뜻이죠. 자, 갑상샘 자극 호르몬은 어디서 분비되나요? 자, 어제 했던 호르몬들 중에 나왔었는데, 자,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었죠. 자, 그래서 TRH의 표적기관은 뇌하수체 전엽입니다. 자, 뇌하수체 전엽이 그럼 뭘 분비해요? 갑상샘 자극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왜냐? 티록신은 갑상샘에서 분비되니까. 자, 우리 갑상샘 자극 호르몬은 요 정도는 외울 수 있지만 약자가 TSH였어요. 그쵸? 자, 그러면 TSH가 분비된 다음에 자, 이 아이가 표적기관이 갑상샘입니다. 그래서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라고 이름 붙였죠. 자, 갑상샘을 자극해요. 자, 그 결과 누가 분비된다? 맞아요. 티록신이 분비됩니다. 자, 그리고 자, 이 티록신이 분비되면은 표적기관, 우리가 필요로 하는 지금 세포호흡을 해야 되는 어떤 세포, 기관에 가서 무슨 작용을 한다? 세포호흡이 촉진됩니다. 자, 그래서 평상시에는 여러분 티록신의 분비가 너무 과해도 안 되고 티록신의 분비가 너무 안 돼도 안 되겠죠. 자, 그래서 티록신의 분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티록신의 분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느냐? 자, 일단 간내 시상하부가 TRH를 분비해서 뇌하수체 전엽에게 TSH를 분비하도록 하면 갑상샘이 자극을 받아서 티록신이 분비가 돼요. 자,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되면은 티록신이 계속 많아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 티록신이 늘어나요.
그러면 이 티록신을 내가 분비하도록 했던, 애초에 분비하도록 명령을 내린 시상하부가 자, 이 티록신 양이 많다는 걸 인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시상하부가 판단하겠죠. 이거 안 되는데 티록신 너무 많잖아. 좀 줄이도록 해. 라고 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TRH 계속 분비하면 되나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TRH를 분비를 적게 하는 거죠. 자, TRH의 분비가 적어지니까 뇌하수체 전엽이 뭔가 자극을 덜 받겠죠. 자, 그래서 뇌하수체 전엽이 자, 무슨 호르몬을 분비했어요? TSH 호르몬을 분비했어요. 갑상샘을 자극하는 호르몬. 자, 이 호르몬을 분비를 또 줄이겠죠. 자, 그래서 갑상샘을 덜 자극하게 됩니다. 자, 그 결과 갑상샘이 자극을 덜 받았으니까 어떻게 된다? 티록신이 분비가 감소하게 되겠죠. 자, 그 결과 우리는 표적기관, 표적세포에 가서 티록신의 분비가 줄어들었으니까 세포호흡이 다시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되면 티록신의 양이 너무 줄어들어서 세포호흡을 하지 못해 내 몸이 유지가 안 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티록신의 분비량이 낮아졌음을 누가 또 감지하겠어요? 그렇죠. 자, 우리 이제 다른 색깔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티록신이 너무 적어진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누가 또 감지한다? 시상하부가 감지해요. 자, 그러면 시상하부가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판단하겠죠. 그 결과 TRH의 분비를 늘리겠죠. 자, 그러면 TRH가 뇌하수체 전엽을 자극을 해서 뇌하수체 전엽이 TSH 분비량을 늘릴 겁니다. 자, TSH 분비량이 늘어나면 갑상샘이 자극을 많이 받겠죠. 그 결과 어떻게 된다? 티록신이 분비가 다시 증가할 겁니다. 그 결과 세포호흡이 다시 증가하겠죠. 됐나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내 몸의 티록신의 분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나온 건 서로 상반되는 기능을 하는 호르몬이 나온 게 아니죠. 뭔가 티록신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자, 근데 티록신 하나의 분비를 늘렸다면 그 다음에는 줄이고, 줄였다면 그 다음엔 늘리고, 자, 이런 식으로 한 번은 늘리고 한 번은 그 결과 때문에 내가 줄이고, 줄였기 때문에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다시 증가시키고. 자, 그래서 호르몬 하나가 분비된 결과물이 다시 나에게 되돌아와서 조절을 반대로 하게 만드는 조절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절 방법의 이름은 무엇이다? 음성 피드백이다. 자, 아셨나요? 계속 이거를 가르치다가 보면은, 선배들을 계속 가르치다가 보면은 길항작용과 음성 피드백을 잘 이해를 구별을 못 하시더라고요. 여러 번 여러분들 신경 써서 반복 학습을 해서 두 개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항상성 유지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다음 시간을 위해서 간단하게 마지막 우리가 항상성 유지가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조절이 되는지 크게 세 가지를 배울 거예요. 첫 번째, 혈당량이 어떤 식으로 유지가 되는지. 자, 그리고 두 번째, 88페이지에 넘어가면은 체온 조절이 나와요. 체온이 어떤 식으로 일정하게 유지되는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89페이지, 90페이지 가면은 삼투압 조절. 자, 우리 요건 좀 생소한 단어긴 한데, 자, 어쨌든 세 가지 항상성 유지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자, 우리 이 중에 혈당량은 어떻게 조절이 되는지 오늘 간단하게 호르몬에 대한 것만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혈당량을 조절한다. 자, 우리 혈당량이 일단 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아요. 혈당량 할 때 혈자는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혈액입니다. 자, 혈액 속에 자, 당 양이에요. 자, 당은 우리 일반적으로 무엇을 말하냐? 당분, 뭐 설탕 이런 것도 포함되는데요. 자, 우리 내 몸에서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이 뭐였죠? 첫 번째로 중요한 거. 그렇죠. 포도당이었어요. 자, 우리 포도당이 첫 번째로 에너지원으로 쓰이기 때문에 이 아이가 내 몸에 어느 정도 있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 몸에서는 이 아이가 혈액 속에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 이것을 일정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 배우는 혈당량 조절은 무엇이냐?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의 양을 조절하는 걸 어떻게 조절하느냐를 배우겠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쉽게 우리가 왜 이걸 조절해야 되느냐? 간단하게 알아보면은 만약에 포도당이 과다해요. 자, 그러면 포도당을 쓰지 못하고 오줌으로 배출해요.
아깝겠죠? 자, 그런데 너무 없어요. 너무 없다. 뭐 결핍이라는 말 좀 그렇지만 어쨌든 없다. 그럴 경우에는 에너지원이 부족해서 대사가 원활하지 못하겠죠. 자, 뭔가 내 몸에 대사작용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포도당은 사람의 에너지원이므로 혈당량은 항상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되어야 한다. 자, 이 조절을 위해서 아주 많은 호르몬들이 관여하는데요. 자, 일단 혈당량을 감지하는 센서가 그렇기 때문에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있어요. 자, 일단 항상성을 조절하는 중추는 간내 시상하부였죠. 자, 그래서 간내 시상하부가 당연히 감지를 합니다. 자, 그런데 간내 시상하부는 너무 저 위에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혈액에 지금 내가 많은지 적은지를 포도당이 들어오는 곳은 소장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너무 멀리 떨어진 거죠. 그래서 빨리빨리 센서가 작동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군데 센서가 더 있습니다. 자, 그건 바로바로 무엇이냐? 이자입니다. 이자. 자, 이자도 또 하나의 중추입니다. 혈당량을 조절하는 것에. 자, 그리고 이자는 소화 효소도 분비하기 때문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곳과 소화 효소를 분비하는 곳이 좀 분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름을 좀 따로 누군가가 붙여놨는데 이 이름까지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어제 살짝 얘기했었는데 과학자가 자기의 이름을 붙였었어요. 자, 이자에서 호르몬이 분비되는 그 장소를 뭐라고 하느냐? 랑게르한스섬이라고 부릅니다. 랑게르한스 섬이에요. 섬, 아일랜드. 자, 그러면 이자에 있는 랑게르한스 섬에서 아, 여기도 센서 역할을 하는구나. 자, 그러면 혈당량을 증가시킬 때는 어떤 호르몬이 분비가 될까? 자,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은 여러 개가 있어요. 자, 세 개의 칸이 비워져 있죠. 자, 첫 번째, 이 아이를 가장 잘 외워두셔야 됩니다. 이자에서 분비되는 이름은 네 글자. 증가니까 많은 거. 글루카곤. 자, 이 아이가 분비되는 곳은 반대의 호르몬과는 장소가 딱 명확하게 나눠져 있어서 이름을 붙였다고 했죠. 어제도 알려드린 것 같은데 랑게르한스 섬에서 글루카곤을 분비하는 세포의 이름은 알파 세포입니다. A 아니에요. 알파입니다. 알파. 자, 부신 속질에서도 분비되는데요. 자, 이 아이의 이름은 에피네프린.
네프린. 자, 이 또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부신 겉질은 평범한 상황에서 분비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괄호 속에 넣었어요. 자, 이 아이는 굳이 외울 필요 없습니다. 자, 이름도 길어요. 자, 무엇이냐? 당질, 코르티코이드. 자, 굳이 기억해 두실 필요 없습니다. 자, 마지막. 혈당량을 감소시키는 호르몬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자, 이자에서 분비되고요. 이름은 인슐린이라고 합니다. 자, 인슐린, 글루카곤과 반대로 자, 어떤 세포에서 분비되느냐? 이 아이는 베타세포에서 분비돼요. 자, 베타세포입니다. B 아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혈당량 조절에 관여하는 호르몬을 알아봤는데요. 자, 이들 호르몬이 어떤 식으로 조절을 해서 혈당량이 일정하게 유지되느냐. 자, 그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항상성이 조절되는, 유지되는 원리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자, 중요한 거, 길항작용과 음성 피드백. 이 두 가지를 여러분 반복 학습을 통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